팔월 이십육일 오늘이 화요일. 어, 잘 잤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흐려. 날씨가 흐려서 추운 건지 몸이 아직 적응이 안 된 건지 더우면 덥다 하고 네덜란드에서는 더위 먹었다 하고 좀 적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 있어가지고 캠핑장에 약간 따뜻하진 않아도 그래도 앉아서 뭐 먹을 수 있는 공간 있으니까 여기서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시리얼, 어제 산 몰라 이상한 우유, 우유겠지. <laughs> 쿠키. 딱 두유 맛이네. 두유 맛 맛있습니다. 달짝지근하네. 안 달면 쿠키 넣어서 먹으려 했었는데. 정리 다 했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아침에 다 그거 타러 가네. 자전거 타러 가네. 자전거 타러 가. 다 아침에 한 네 가족 떠나는 거 같네. 이 근처에 자전거 타기 좋은 데 있는 것 같아. 자, 시작합니다. 레고랜드는 그냥 약간 실망했지만 근데 어쩔 수 없어. 코펜하겐까지 못 가. 응. 노르웨이 가는 배 타는 한국까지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laughs> 머니. <laughs> 저희도 저희 캠핑, 아까 잤던 캠핑장에서 나왔던 부녀지간인가? 부녀지간. 그러지. 부녀지간이지. 부녀지간인데 자전거 많이 타네 진짜. 덴마크. 어, 주유소 한번 주유소에 있는 뭐냐 마켓 가가지고 커피 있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뭐야, 주유소 이거밖에 없네. <laughs> 샵이 없네. <laughs> 아, 없는 걸로. 야, 커피 자판기 하나 들었고 놔두지. 이 새끼들 아주. 어, 없는 걸로.
주유소만 달랑 있네. 여기 주유소는 커피 자판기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커피 자판기가 있는지 없는지. 있는 것 같은데? 직원분이 치-, 친절하게 가르쳐줘가지고. 근데 비싸네 여기도. 팔천 원. 커피 한 잔에 팔천 원. 모카 팔천 원. 따뜻한 거. 햄버거 만 원. 어, 만 원이네. 만 원. 하나 사갈까? 혹시 모르니까, 또 배고플지 모르니까 햄버거 하나 사가겠습니다. 햄버거 제일 만만한 것 같아. 만 원. 어라. 커피 한 잔 사면 아이스 커피를 반잔 해준다네. 왜 아이스 커피가 이렇게 홀대 받는 거지? 바로 앞에 벤치 있어가지고 뭐냐, 모카만, 모카 따뜻하게 한 잔 때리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햄버거 샀어. 햄버거 아니야, 샌드위치야. 샌드위치. 샌드위치를 참치 참치 샌드위치 두 개 합쳐서 이만 원. 그나마 싸네. 또 있다 보면 하나도 안 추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근데 아니, 이게 해가 지면, 해가 질 때쯤이면 약간 우울해지는가 봐요. 약간 어쩔 수 없어. 이게 인간의 본성이니까 뭐. 사람들하고 있으면 분위기도 있고 술도 마시고 이제 이야기도 하고 이제 하루 마친 느낌이어가지고 약간은 평온한 느낌인데, 이제 밤 되면 이제 혼자 자야 되니까 텐트 안에서. 그래서 약간 더 춥게 느껴지나 봐요. 그리고 이 적응되니까 한 일주일 있으면 이 추위에 적응되지 않을까? 네팔에서도, 네팔 거기 영하 이십 도에서 있었는데, 씨. 근데 그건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비니는 사야 될 것 같아. 사실 침낭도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지금 지퍼 열어놓고 있어가지고 비니 쓰고 침낭 속으로 쏙 들어가면 따뜻하겠지. 아, 근데 확실히 물가는 비싸네. <laughs> 스코틀랜드보다 더 비싸네. 스코틀랜드 전체적으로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는데. 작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필스코브? 십칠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맞나? 십육 킬로미터 맞네. 왔다. 길이 편해가지고 빨리 왔네. 옷 좀 벗겠습니다. 덥네 더워 또 낮에는. 아, 일교차가 커가지고 적응해야 돼, 적응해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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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필스코. 아니, 저 말뚝 하나씩 보면서 왔었는데 갑자기 여기 이 말뚝이 엄청 많이 박혀있네. 뭘까? 테이블도 있으니까 오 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널널해, 오늘 널널해가지고. 아이고.
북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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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잠깐 이거 보고 하려고. 아! 덴마크어로 써져 있어가지고 번역기 한번 돌려봐야겠다. 한번 어떻게 생겼냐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봐봐야겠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지트 같아. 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도 이런 데 찾아가려고 하는데, 야, 벙커야 벙커. 벙커. 근데 사람들이 여기는 좀 더럽네. 여기는 텐트 안 들어가겠다. 어, 여기는 텐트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야, 이런 데서 오늘 갈 곳도 이런 데입니다. 아, 이렇게 있네. 야, 무서우면 여기서 텐트 피고 자도 되겠다. 씨. 야, 이렇게, 아, 이렇게 자전거 여행하라고 있어. 토요일 여기네. 저긴 요리한 데인가? 아, 야, 씨, 이런 데를 저녁에 만나야 되는데. 아니, 왜 꼭 이런 데는 꼭 낮에 있는 거야? 야, 작살난다. 야, 작살납니다. 뭐야, 뭐야. 전기 쓰는 것도 있어? 전기 쓰는 것도 있고. 와, 요리하는데 <laughs> 캠프파이어도 할 수 있고. 더 놀라운 거는 뭐지? 식수 있어. 식수가 있지 이거? 아닌가? 안 되네. 어, 되네. 되네. 식수 되네. 식수. 식수 돼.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깨끗해. 와, 놀랍다. 놀라워. 야, 아니 도대체 어제 왜 캠핑장에 잔 거지? 이야, 작살납니다, 작살나. 시골에도 이렇게 에어비앤비 같기도 하고. 삼십구 킬로미터 왔고 여기 좀 약간 큰 도로 해가지고 좀 쉬, 쉬었다 가야겠다. 어, 한 시 몇 분이야? 한 시 반. 음. <laughs> 당분간 이걸로 가겠습니다. 나 오랜만에 참치 먹으니까 좋네. 여기서 잘 쉬었습니다. <laughs> 약간 고속화 도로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타는 것 같은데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한쪽으로. 그래도 다 자전거 타게 이렇게 갓길 다 해놔가지고. 어, 잘 먹었네. 어. 어우씨, 날도 따뜻하고 조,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래, 이렇게 좀 따뜻해야지. 팔월 달에 너무 추웠어. 어, 요 고개만 넘어가면 헤닝이라는 덴마크 마을이 나오고 꽤 큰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아씨, 날도 좋고 따뜻하고, 아, 바람도 안 불고 도로도 좋고 다 좋습니다. 다 만족합니다. <laughs> 다 만족해가지고 아, 너무 좋네. 너무 편하게 왔네. 지금 오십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오십삼 킬로미터. 지금 두 시 사십이 분. 이십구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 어, 천천히. 만약에 이 마을에서 카페 나오면 카페에서 좀 한 시간 정도 놀다 가겠습니다.
어제 빨리 가봤자 할 게 없어. 그리고 <laughs> 위스키 이런 거 좀 사야겠어. 왜냐면 너무 고요해. <laughs> 너무 고요하니까 또 잠이 안 와. <laughs> 적당히 이게 막 사람 캠핑장에서 이제 애들 뛰어노는 소리, 사람 막 술 먹으면서 얘기하는 소리 가끔 이렇게 들리, 들려야 되는데 너무 고요하니까 진짜 한 번씩 이렇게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니까 이게 뭐 동물 다가온 줄 알았는데 아니야. 낙엽 하나만 떨어져도 엄청 크게 들려 소리가. 아, 줄 건 없어. 안녕. 아, 가겠다.
팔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옆에 공원 있으니까 공원에서 좀 쉬었다. 대형마트에서 오늘 먹을 것 좀 사고, 오늘 먹을 거랑 내일 아침까지 좀 사고, 먹을 것 좀 사고, 네, 저 공원 앞에 좀 쉬겠습니다. 그렇게 춥다 해놓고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오천 원밖에 안 해. 그렇지, 오천사백 원? 크런키 쿨 브라운. 옆에 공원에서 먹겠습니다. 네, 지금 네 시 사십칠 분. 오늘 찍어둔 숙소까지 십사 킬로미터 남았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십사 킬로미터인데 이 도로를 십삼 킬로미터 타면, 십삼 킬로미터 타고 일 킬로미터 들어가면 그저께 잔 곳처럼 아, 뭐냐 쉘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발 텐트가 들어가기를. 텐트가 안 들어가면 옆에 텐트 펴놓고 자면 되니까 뭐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한 팀만 있으면 좋고, 꽉 차면 안 좋고, 한 팀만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네. 요거 보면 사과야, 사과. 슈퍼에서 파는 사과. 사과 같은데. 사과. 사과. 여기는 휴식 장소랑 물이랑 화장실인데 저기 화장실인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화장실 얼마나 괜찮은지. 아. 아. 근데 씨, 여기서 여기도 있어. 저기 있네. 여기 화장실 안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이야, 자연. 여기는 물 나오고 똑같아. 진짜 비 오면 그냥 여기서 자도 되지. 비 오면 뭐 여기 천국이지.
요렇게 있습니다. 또 필스타, 피스타, 피스타? 모르겠다, 뭔 말인지. 음. 천장만 좀 약간 높게 해주면 진짜 thank you.
This this is GoPro, yes?
비디오. <laughs> 오케이, 비디오.
Oh, video. So you can. Uh...
<laughs>
Hello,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와우. 아니, 갑자기 쉬고 있는데 갑자기 만나가지고 밥이랑 커피랑 음식이랑 엄청 많이 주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laughs> 야, 이제 약간 이제 집안에 카메라 찍는 거는 약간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 아예 안 찍었고 사진만 그냥 찍었는데, 야, 그냥 갑자기 불러가지고 배고프냐길래 배는 안 고프고 그냥 차나 한잔 마셔야 했는데, 와, 샤워도 하라 했는데, 아, 옷을 갈아입어야 되니까 옷 꺼내려면 또 시간도 걸리니까 이게 자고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저녁이고 자전거 길인데 뭔가 점점 숲속으로 들어간 느낌이야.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근데 오늘 갈 숙소는 근처에 마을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상하게 완전 사람 그 쉘터가 사람 없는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을 옆에 있네. 마을 옆에. 근데 아까 그 친구도 뭐 아무데나 그 쉘터만 있으면 아무데나 자도 된다고. 아, 아 진짜 배부르게 먹었네. 아이씨. 아따 그 꼬맹이 때문에 아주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이것도 보여주고 저것도 보여주고 저한테 레고도 줬습니다. <laughs> 어제 레고랜드 갔다 왔다니까. <laughs> 아니 어플에 나온 것 말고도 엄청 많아. 지금 지나가면서 세 번 봤습니다. 세 번. 그 쉘터를. 쉘터도 보고 쉘터만 본 게 아니라 텐트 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오, 경비행기다. 아이고. 어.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긴데 저 할아버지 어떻게 갔지? 들어가 볼까? 아, 여기구나. 여기다, 여기. 어. 사람 있네. 어, 어, hello.
Goddag, Goddag, goddag.
Hello. <laughs>
Du har godt nok mange kilo på, hva'?
어, 어, I'm stay.
Ja.
<laughs> Okay, okay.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I'm okay. I'm traveling. I'm traveling uh in three months.
Welcome to Denmark.
Oh, thank you very much.
I, I come, I come seven o'clock tomorrow morning.
<laughs>
I come seven o'clock, fresh coffee for you.
Oh, thank you very much.
Yeah, yeah, I do that.
<laughs>
Ja, det er kun kaffe.
충전한 것도 있고
Ja, ja.
화장실도 있고 그러는데, 아, 술 취해가지고 저 새끼 진짜 씨. 개새끼. 아, 낚시터 같은데. 여긴가? Shelter. 여기네. 어, 여기입니다, 여기. Shelter. 좋네. 아까 거기보다 더 좋네, 씨. 아, 그 새끼 진짜, 씨. 더럽게 안 가고, 진짜, 씨. 나무고. 심지어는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룻밤 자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자라고 하고 화장실하고 이거 알려줬어. 화장실하고 씻을 수도 있어. 뭐지 이 시스템은 진짜. 어, 깜짝이야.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가. <laughs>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 적응 안 되네 이거. 화장실까지 이렇게 있어. 적응이 안 됩니다. 이 시스템 뭐지? 캠핑장은 왜 있는 거고? 근데 이런 시설이 엄청, 야, 여기는 어, 더 좋아. 아까 사장님이 일어나야지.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불도 켜주셨어. 아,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몇 시냐? 아, 열 시, 열 시, 열 시, 열 시.
아, 근데 네덜란드와 독일은 그냥 뭔가 아니 스스로 느끼기 좀 루즈하네. 그래도 기록이니까. 오케이. 한편 편집했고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이제 열 시 오십육 분 자겠습니다. 가서. 아, 뜻밖의 좋은 거 얻어가지고 뜻밖의 좋은 거 얻어가지고 그냥 편집도 하고. 아니 캠핑장보다 훨씬 더 좋은데 이거 뭔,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빨리 자겠습니다. Good night.